다석 류영모의 가온찍기 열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상의 신학, 상의 신학, 즉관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상의 신학, 즉관. 다석의 신학 방법론은 아우구스티누스식 서구신학의 개인주의적 신앙을 기조로 하는 심리학적 신학의 것과는 다르다. 또한 그것은 불교의 마음을 중심으로 하는 이심전심의 직관적 방법론과도 다르다. 나는 그것을 직관적 방법론이라고 규정하고자 한다. 객관적 분석이 근대 철학의 방법론이고 직관은 종교적 방법론이라면 즉관은 선도의 방법론이다. 즉관은 직관과 구별된다. 본래 직관이란 논리를 계기로 하지 않은 직접적인 판단이요 추리라고 하고 있으나 즉관은 그 누구보다도 주관과 객관을 대립시켜 그 대상을 판단하는 사고 방식이 아니라 주관의 아무 작용이나 추리가 없이 그리고 그 대상을 어떤 상징적으로 어떤 내용적으로 그 속을 들여다보려는 태 없이 그 사물을 그대로 직접 보는 관찰인 것이다. 그 모습 그 상을 그대로 보는 관상관이 즉관인 것이다. 관상으로 이루어진 대표적인 경전이 다석이 심취했던 주역이다. 상을 그대로 보는 이 직관적 방법론이 곧 상의 방법론이라고 말할 수 있다. 또한 장자의 지물편에서도 귀로 듣는 방법, 마음으로 듣는 방법, 그리고 귀로 듣는 방법으로 구성된 세 가지의 인식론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상의 방법론은 기의 방법론과 공명한다고 할 수 있다. 그러므로 다석에게 있어서 신학은 객관과 직관의 경계를 넘어서 신 또는 궁극적 존재와의 혼연일체를 이루는 상태에서 얻는 직관적 깨달음, 곧 주역과 같이 전체를 한꺼번에 통전적이고 통시적으로 활연관통하는 상을 체득하는 수행과 득도의 단계를 지향한다. 이러한 도가, 선가, 불가와 같은 동양 종교가 말하는 깨달음의 세계, 곧 득도의 단계를 이해하지 못하면 다석 사상을 이해하기 어렵다. 이러한 점이 다석 사상을 처음 만나는 사람들을 당혹하게 할 것이다. 또한 그것은 다석 사상을 객관론과 유물론을 중심으로 하는 서구 신학적 방법으로 신학하고 세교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될 것이다.
그러나 장기적으로는 이것이 오히려 서구 신학의 영향으로 기술이성 중심적 환원주의의 함정에 빠져 허덕이고 있는 세계의 그리스도교 신학을 그 타성화된 지적 놀이에서 벗어나 통전적 영성을 회복하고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는 기회를 마련해 줄 수 있을 것이다. 신학은 본래 영성신학이며 영성신학은 본래 성령의 움직임을 파악하고 분별하는 데부터 시작해야 하기 때문이다. 또한 직관적 방법론 또는 기의 방법론은 앎을 발전시켜 도에 이르는 이입보다는 행함을 통하여 체득하는 행입을 선호하되 이입과 행입이 일체를 이루는 지행합일과 깨달음의 지식이 곧 능력으로 체화되는 체지체능을 추구하는 신학, 곧 도의 신학적 입장이라는 특징을 가진다. 이렇게 객관과 직관의 단계를 넘어선 직관적 입장, 그리고 인식론과 유물론과 유심론을 넘어선 견성의 단계에서 본 상을 신학화하는 상의 신학, 그 새로운 패러다임의 신학이 다석 신학이 오늘날 세계 신학에 던지는 중요한 화두의 하나일 것이다. 그러나 이것은 현대 신학과 아주 거리가 먼 것은 아니다. 이런 점에서 보면 이십 세기 후반기에 은유 또는 메타포가 신학의 주요한 주제로 떠올라 메타포 신학이 유행했던 것은 결코 우연한 일이 아니다. 또한 디지털 문화는 이미 상의 기계화를 접수하고 있다고 볼 수 있다. 디지털 혁명과 함께 아날로그적 글의 시대가 가고 상의 시대는 이미 온 것이다. 우리식으로 말하면 글자와 문자가 중심이 된 이의 시대는 지나가고 비주얼 이미지가 주를 이루는 상의 시대가 온 것이다. 신학이 아직 이러한 변화를 충분히 인식하고 있지 못할 뿐이다. 그리스도교 신학이 상의 신학으로 패러다임 전환을 해야 할 때인 것이다. 그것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것이 오늘날 신학에 던져진 화두인데 다석 류영모는 이미 반세기 훨씬 이전에 그것을 실행했던 것이다. 더욱이 이의 시대에서 상의 시대로의 전환은 이의 시대에서 기의 시대로의 전환을 수반한다. 기의 시대는 상의 세계이며 선의 수련 문화가 크게 활약하게 될 것이다. 한글은 본래 천지인적 우주관, 곧 신인간 우주적 비전을 기초로 하여 형성화된 상의 글자이다. 지금 한글과 한류는 디지털 시대를 맞이하여 인터넷 네트워크에 기와 신명을 불어넣어주고 있다.
다석이 궁구했던 한글의 다이어화가 성공한다면 한글은 디지털 시대의 언어가 될 것이다. 천지인의 구조로 되어 있는 한글에서 아래아자는 인에 해당하며 바로 가온찍기 태극점이다. 그래서 다석은 한글에서 아래아자가 빠진 것을 걱정하며 태극점을 써야 한다고 주장한다. 이러한 다석의 아래아자에 대한 집착은 상의 신학과 상의 시대를 맞이하여 재고해 볼 필요가 있다. 또한 다석은 상의 글자인 한글에서 집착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끊임없이 말씀의 상, 즉 하늘의 계시를 파헤쳐 내려 했다. 예컨대 한글 뉘자 하나 속에서도 심오한 신인간 우주적 상을 찾아낸다. 눈은 세상 밑에 하늘점 하나 찍고 신발짝 하나를 받들고 위로 가는 모습을 형상화한 글자입니다. 이 신발짝을 누가 신고 갑니까? 이것은 한번 위아래를 통해 생각해 볼 수 있는 뉘가 됩니다. 적어도 이것 하나만큼은 우리가 장만해 놓아야 할 것입니다. 누구나 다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만난 뉘입니다. 그런 뜻이 포함된 뉘요 나입니다. 우리 한글은 참 이상합니다. 우리 말에는 하늘의 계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의로 세상을 표시하고 하늘점을 찍고 신발짝을 올려놓으면 누가 되고 사람을 올려놓으면 수가 되며 원이나 무한을 올려놓으면 우가 됩니다. 곧 누우수가 됩니다. 한우님의 우호에서 이응은 목구멍을 그대로 둥글게 하면 소리가 나옵니다. 더 깊은 소리를 내리면 그 소리가 나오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를 더 깊이 받드는 뜻에서 우후이라는 소리가 안 나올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한에서도 첫소리 흐로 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 한우님입니다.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들 때 이것을 생각했는지 아니면 우연인지는 몰라도 우리 글에는 무슨 하늘의 계시가 있음이 분명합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 얼번 여러분, 하루 두 명 이상에게 진리의 말씀을 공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하늘나라가 우리 시대에 우리의 힘으로 펼쳐질 수 있습니다.